천리안.
점잖아. 아유, 눈 젖었네, 땅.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또 초하루예요. 제가 여기 와가지고 맨 처음 한 게 관음제일인가? 여기 와가지고 기억나네. 근데 그것도 벌써 횟수를 삼 년 전이잖아요. 뭐 화장실 가냐고요? 횟수를 삼 년 전이잖아요.
아이, 그리고 화장실에
아, 이 지나온 삶이 이 두 가지 기억으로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는 두 가지 기억으로 아, 고통을 주거든요. 아, 그 평상시에 이렇게 뭔가 즐기거나 이렇게 밥 먹으러 가거나 이렇게 놀러 갈 땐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그냥 조용한 시절, 좀 뭔가 마음이 울적하거나 뭐하거나 이런 그 뭐 고통을 받거나 이럴 때는 어, 생각나요. 첫 번째는 안 좋았던 기억. 두 번째는 좋았지만 지금은 다 사라진 시점. 그 두 가지가 고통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그런 생각했어요. 나는 그 어디에 속할까? 근데 그 두 가지가 다 속하는 거예요, 나한테. 그래가지고 내가 머리 깎고 출가해도, 출가했어도 수행생활을 똑바로 못하도록 그게 잡아매요. 옛날에 그 기억이. 옛날에 그 기억이 내가 어, 어, 스님 생활을 어지간히 그래도 조금만 했잖아요. 뭐 아무리 해충이라도, 아무리 해충이라도 조금만 했잖아요. 근데 그 기억이 아직까지도 나를 붙잡아요. 아직까지도. 선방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명상을 하고 있잖아요. 선방에 앉아서 이렇게 명상을 하고 마음을 집중하고 모든 기억들이 다 사라져가고 다 모든 시점들, 생각, 모든 것들이 다 공허해지는 그 시점에 옛날에 그 생각이 나. 갑작스레. 그래서 마음이 가다듬어지질 않아요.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버릇이 있어요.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버릇이 있어요. 만약에 본인이 이러면 본인도 나이 든 거예요. 본인도 이러면 나이 든 거예요. 본인도 그러면 나이 든 거예요. 뭐냐면은 가만히 이렇게 뭐 하다가 갑스레 딴 생각이 나. 그러니까 자기 말로 혼잣말을 해. 그럼 나이 든 거예요. 혼잣말을 해.
혼잣말하면 나이 든 거예요. 누구의 이름을 외치거나 아니라고 하거나 그렇다고 하거나 뭐라고 하거나 이렇게 혼잣말을 하고 있잖아요. 나도 모르게. 그러면은 본인도 다 나이 든 거예요. 네. 나도 그런다니까요. 혼잣말 한다니까요. 왜 혼, 옛날에는 예전에는 왜 저렇게 혼잣말 하나 그랬더니 야, 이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혼잣말. 지나온 그 시점이 나를 잡아매가지고 어, 내가 수행을 똑바로 하지 못하도록 끝끝내 잡아당겨요. 사람은 사람이 어떤 시점을 지나서 오래가, 오랫동안 지나서 사람을 바꿀 수 있다면 그분은 부처님이에요. 이미. 사람은 바뀐다면 그건 부처님이에요. 사람은 못 바꿔요. 사람은 못 바꿔요. 대신 사람은 변화할 수 있어요. 우리가 절에 다니고 이렇게 온다고요. 절에 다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와요. 그러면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차피 내가 여기 주지로 있고 내가 어차피 여기서 법회 할 거라면 해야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던져줘야 되지 않을까. 옛날에는 내가 되게 멍청했어요. 바보 같았고. 그래가지고 사람이 바뀌리라고 생각했어요. 한 십사, 십오 년 전에는 사람은 바뀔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때는. 그래서 어, 자자, 자기 자신도 못 바꾸면서 남을 바꿀 수 있다고 착각했던 거예요. 나는 하나도 못 바꾸는데 남을 바꿀 수 있다고 착각하고 살았어요. 평생. 그때는. 그래서 그때는 자기가 착각을 하고 있음에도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니까 그 기대치가 가득 차가지고 막 뭔가 세상을 내가 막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있었지. 그렇지만 만둣국 먹고 가요. 만둣국 먹고 가라고. 아니, 따뜻한 국물에 먹고 가요. 먹고 가라니까. 근데 하여튼 이게 그때는 그럴 줄 알았는데 지금에서야 이제서야 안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슈. 절에 와가지고 우리가 예, 절에 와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늘 자기 기도를 하고 뭘 하지만
아니, 떡 싸주지 말이요. 떡 안 써.
가져가요 마시시오. 그래도 가져가요. 그게 그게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안 놔둬요?
예, 그게 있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하더라도 뭘 하더라도 그 끝에 회향에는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게 돼야 돼요. 그게 안 되면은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건 힘들어요. 내가 기도를 하다가도 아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도 아 내가 부처님께는 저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럼 나는 그 가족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면서 나는 그 가족들한테 그렇게 열심히 했나? 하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걸로 되돌아가야 돼요. 최소한 기도를 하더라도. 그래야 내 마음에 안에 그게 되새김질이 돼가지고 그게 밑거름이 돼요. 그게 내 자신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거, 그게 안 되고 일방적인 기도만 하고 가면 내 자신은 절대로 안 바뀌어요. 거기다 더해서 이렇게 법회하는 동안 내가 뭐 그렇게 보잘것없는 말씀 못 드리지만 그래도 그냥 매번 그냥 어떻게 되느니 마느니 얘기하잖아요. 그게 조금이라도 밑거름이 돼가지고 딸랑 하나만 사준대요? 그게 밑거름이 돼가지고 조금이라도 이렇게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요. 오늘 눈도 오고 몸도 요즘 울, 여기 일하느라고 막노동을 했더니 온몸이 다 쑤시네. 그러니까 오늘은 짧게 하고 밥 먹자고요. 예, 나무 석가모니, 나무 석가모니, 나무 석가모니.
몸을 따뜻하게 해야 이제 따뜻하게 하고 좀 어디가 푹 쉬셔.